그리고 맵 사이즈를 어떻게 바꿨지? 이거 여기서 바꿨나? 어? 어? <laughs> 어, 되는데. 오. 어, 어, 괜찮은데, 이거? 아, 이건 좀 페이크로 넣자, 이건. 재밌겠다. 여기다가 이거 넣는 거야. 번개 점프하는 순간 이걸 맞는 거지. 그래서, 어, 저 가시 안 보여. 가시 안 보이는데, 번개 점프하면, 아, 그렇지. 이거거든. 어, 거의 생각보다 높다. <laughs> 생각보다 높은데, 이거? 응? 일단 이걸 밟을 수 있게 해야 되거든. 이게 해봐야 알 것 같은데요? 한, 한번 볼게요. 어, 보이네? <laughs> 저 보이잖아. 보이면 안 된다고. <laughs> 이거거든. 근데 좀 아쉬워, 뭔가. 뭔가 좀 아쉬운데? 근데 화살표가 있는 걸 본 것 같기도 한데. 마리오에. 아, 그렇죠. 이겁니다, 바로. 이걸 노린 거지. 아, 여기다 복불복을 만들까요? 복불복? 복불복 하나 만들까? 여기 밑에 어딘가에다가 스프링 하나 놓는 거야. 놓고, 음, 이것도 충분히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 맵이다, 이거죠. 컨텐츠가 없으면은 만들어라. 응? 그런 소리가 있잖아요. 지금 제가 딱 그 짝임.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굳이 불을 먹을 필요 없지 않나, 여기? 어, 불보다 번개가 더 쉬운데?
자, 천천히. 짜잔. 이렇게 해서 아, 아, 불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불이 더 꽂았는데? 불이요? 아예 몰라요. 그냥 나머지는 선택하라고 해요. 좋았어. 자, 이제 여기서 복불복이거든요. 근데 이러면은 알 수 있어. 일종의 해답지가 있는 거지. 응. 근데 이미 늦었어요, 이거. 이미 돌이킬 수 없어. 그냥 이걸로 해야 돼. 에메랄드 힐로. 다 왔다. <laughs> 다 왔어요, 드디어. 아, 자, 이제 구경하십시오. 아, 드디어 깼네.